부패가 어느 정도 수준인가를 갖다가 측정하는 기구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나온 기구 중에서 그 세계 투명성 기구에서 발표한 부패 인식 지수라는 것을 살펴보면 이 표와 같습니다. 2006년도부터 여기서 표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원래 이건 10점 만점으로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100점 만점으로 환산을 바꿨습니다만 여기서는 통일 일관성을 위해서 그냥 10점 만점인 채로 얘기를 했습니다. 5.1점, 5.1점, 조금 2008년 낮았다가 다시 5.5점, 5.4점, 5.6점, 5.5점, 하여간 5.5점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100점 만점으로 환산하면 55점 정도 수준입니다. 우리나라가요. 이때 조사 대상국 중에 순위로 얘기하자면은 2006년도는 163개국 중에 42위 해서 전체의 한 25% 정도에 해당된 셈이죠. 그래서 끝으로 가서도 결국은 조금 낮아지는 것 같다. 22% 수준으로 21%대 수준으로 갔다가 지금 다시 24.5% 2014년 자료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OECD 나라에서 얘기하자면 OECD 34개국 중 27위 정도에 해당한다라는 것이 우리나라 부패 현황입니다.